그랬어, 진짜 엄청나네. 아, 여기 머트리얼 빅샵, 빅 모트리얼 머트, 샵인데요. 좀 네, 비싼 네. 샵이잖아요. 완전히 다내려 앉았으니 여기 없지. 내가 틀면은 셀링 머티리얼 하겠다 싶 If I, I'm owner. 빅 세일을 하겠다고 세일 오, 오. 어, 그래가지고 크레이지 세일 어 크레이지 어, 세일 해가지고 어느정도 다 물건을 빼낸 다음에 저 복구를 해야지 비가 안 오니까는 길이 다 맥히고 비가 오면은 비 오는 대로 정신 없고 여기 여기 저 와이어는 다 다운하고 그지 와이어요 봐요 와이어. 바닥에 와이어. 전기 와이어는 다운하 Now cleaning. 어, 다 다운 시켜놓고 캐스터 already c h a n g i 어, n already change l i d e 빨 빨리 해야지 이렇게. 해야 I don't know. Material buying material is so difficult how <laughs> no, sir, time, sir, very difficult to to do. These times are very difficult because of typhoon sir, everybody is buying materials. And then some materials have is lacking something. Yes, sir, some, materials. some materials are already finished, no more available stuff. Uh -huh. That's why very difficult to buy now sir. Oh. You know? I consume h o w m u c h e a c a s p i everyday. One five t o two thousand. Now you came. Now you came to 아 uh, 여기 어디죠? Here where is here? 여기 where is here? 밀가도 밀가도. How many, 어, 지켜봐요. You drop what material shop? You drop lapu lapu hardware. Uh, and then why a n do n t a o h e u f o n t w o h a v f d o n s o a v f We don't s o a v f We don't s o n a v u f o n t a v s f o n s u o t a v f don't have s t o n t don't have s t f o n t s o a v e stuff. We don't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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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ff. 10가지 품목 중에서 두 가지 뭐 있고 세 가지 있고 다 틀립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어요. 비싸더라도 조금 비싸더라도 저기 지역에서 사야지만 한 번에 배달되고 여기서 사면은 각그한 5군데를 들려서 배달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자재 구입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 다음에, 다음에 하고. 시, 간이 없어서 안 돼. 자, 한 사람씩 그, 저기, 누구지? 누구지? 스폰 어, 스폰 어, 어, 자, 응. 이거 제니얼이, 기부, yes, 어 알, 아 어, 스폰 어, 어, 스 어, 어, 스폰서. 어, 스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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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 김태규님이 주시는 거 있지, 그지? Yes, 어, 그게 제뉴얼이까진가 그래. 하튼 여완 따오 좀 받고. I'm 너도 I'm 그거 I'm 하는 거 I'm 받고. 그다음에 후시 스폰서. 아름다운 자연님. 너는 지난번에 받았지? 디센버. 디센버. How many? December. You didn't r e c e i 어. 아니, Receiver. 어. How much you received? How m Oh, December? December 1st, 2, 5, 6 5, 6? Yes, 5, um, 6 yes. uh, uncle 5, 6? Uh, In model uncle? Ba. 아니, uh, monthly uh, Monthly? No uncle, he didn't monthly. receive not December? Yes, uncle, not yet December를 안 받았다고? No uncle Starting January인가 그러면? d e c 내가 i didn't bring my notebook so that uh, next time i'll check first. <드폰> 어, 어쩔 수 없어. 너네들만 받아. <드폰> 뭐. 아, 그 아름다운 자연님하고 김태균 님 주시는 거야. 감사합니다. <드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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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름다운 자연님 <드> 어, and 김태균 님. 어, 김태균 님은 아마 이, 디스먼스가 라스트인가 그럴 거야. 몰라. 내가 지금 책을 안 갖고 왔어. I didn't bring my notebook so that i don't know. <드폰> 여기 두. 여기요 다른 집은 뭐 드리어는 없는데 여기는 있어요 왜 있냐 여기가 굉장히 비쌉니다 다른 데 비해서 근데 방법이 없어요 지금 당장 아쉬운 거는 여기서 구입을 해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재값 뭐어 기타 생수하고 물 하고, 어, 쌀 가격은 그냥, 아 금방 안정되는데, 시발류하고 이런 것들은 안정이 됐는데, 아직 자재값은 안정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계속 많은 사람들이, 어, 많은 사람들이, 저기, 저, 어 자재를 구입하고 있어서 그런지 아직도 가격이 안 내려갔고, 그 와중에 이 집이 가장 비싸게 받아요. 막, 아주 막 30, 40% 올려서 받고 그렇습니다. 그 지금 뭐 그렇게 급한 거 아닌 거는 어쩔 수 없고 내일 당장 지붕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붕 그 루프도 딴 데서 샀어요. 여기 아주 얇은 게 660원인가 하는데, 660회소 하는데 최고 품질을 갖다가 670회소에 다른 데서 구입했습니다. 바람에 날려가도, 어, 그렇게 파손이 안 되는 그런 좋은 제품으로 일단은 구입을 했어요. 참 울며 겨자 먹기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루프는? y 디 u 바이 루프? This one. n o t h i 그러니까 루프 유디딤바이 루프. 어디 봐. 하? 어디 봐. 유디디딤바이 루프. 루루이 오이. 잠깐 잠깐 하메니 패밀리. 아 f 아 m i l uh, i e s so 지금, 아하 w 니 a 킹 루프. o c k i n 1 roof? Twelve. t w e l 8 e 20피스에요. 12, 24, 아 저기 저 와사이스, 12사이즈, 10사이즈. 8사이즈. 8. 어서만, 어서 다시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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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that n i g h o u g e r e I look a b o u it. Where is your one kid? 아, 최민정님이 후원해 주시는 집 중에서 아, 이번 태풍으로 왔다 완전히 집이 아, 내려앉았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집을 짓고 있습니다. 어, 다른 자재는 우리가 여기서 사주고 그 아, 못은, 못만은 사겠답니다 본인들이 그래서 못은 사라고 했, 했고요 에, 목사님하고 저희 일꾼들 두명 정도가 여기 와서 같이 해줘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리수요님. My name is Jessica Palan. 아, 제시카. 아, 투키도. 아노 아노트럭하오이 카우. 아코. 트럭 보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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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아, 할, 할, 할. 아, 뻔. <목소리> 아, <목소리> 아, 가정근권이 넉넉지 못할 것 같습니다. 트럭 보이는 뭐 별로 큰돈월급이 크지 않습니다. How much is your salary? 300. 300 a day, per day. <laughs> Pastor, you are a church member? Yes, <laughs> so that you, you choose this house? <laughs> 랑 아니 나들이야, 이이 좋게 이 이번 아 나는 이거 Bento. 이게 Bento. 아, 이게 원 패밀리 그냥 투0 0 0 그냥 올 그냥 다아 참나 이스티피컬트 컨버세이션 예, yeah, anyway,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목사님이 파스톨 피부티 유 o 스 피부티 I'll c 피부티 그렇게 합시다 아, 이2 0 0 0을 이렇게 <laughs> 한지 모르 그리고 내일, 투모로 I, I Anyway, I'll order today Tomorrow, delivery material all n d then I'll pay w o r k e r <laughs> you, you also become worker. So then I'll I'll pay worker fee. 대요. <laughs> you, you now you building Jessica's house. 예. Yeah. 예. No, and, yeah. yeah, and uh 하지만. No n e no work. 예, yeah, no. <laughs> and then we, 저기 더 you need uh, I'll let a worker also oh. there. Yeah. Anyway I'll pay worker fee. n oh. <laughs> <laughs> Are you Mason? <목소리> 아, 펀데이. 판데이 오케이. N A. 자, 그래서 여기 추스 했는で까 이거 어 떨티, 30, 떨티싹 그러니까 식스 팟가. 식스 팟그 아, 식스 팟그 뉴빌리지로. 아 그런가. 야 식스 팟, 식스 팟. 마음 최민정스 프렌드시원나 give one family, oh. Pinaka family give all, so that I suggest even o u g h you distribution like this, you give all, one family give all. Oh, yes. yeah? oh. One, oh. one family, mm. one family give all. Like this give all. Mm -hmm. Okay? t i s h t i s n o t we. w h i t i s t h i t h e we. t h t o n n o t h i n e we. This e one one we. t i s o n i s e we. t h e w h one we. t i s o one we. t i s one we. This one we. Yeah, this anyway mm -hmm. one, one <laughs> Ma uh, in m y f o r m e r 2 e r 2 per e r 2 per 2 h e r 2 per 2 per 2 t e r 2 p e f e r 2 p e n p i n a k e r 2 per 2 p a r 2 per 2 p e e r e r 2 per 2 per 2 per e r per 2 p e per 2 p e e r 2 e r e e e r e e 오케라기보어 완판. 아. she s 나초 까둘랑. 까둘랑. 아이 돈노 까둘랑. 애니웨이 어유캔 테이크 어 피처 원. 예스, 아이 캔 테이크. 어, 원원 피처. 어, 원 피처 날라. 오케이라. 아이 테이크 피처. 예, 예. 예, 예, 예. 땡 할할머 <laughs> 아마 a r m o n y maybe t 먼스 m o 스 t h s t h n o p r o b l 예, 이것은, 목사님한테 100포 중에서, 여기, 뉴빌리지, 에 30포. 목사님이 디스트리뷰트 하는 거, 이쪽에다가 넘겨주셔서, 여기서 반장님이 알아서, 어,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자, 수고해. 바이바이. Okay. 아, 저, 왔네, 저기. 뭐, 뭐, 막 쏟아지네, 저기죠. 저. 저, 뭐, 뭐야, 아노폭인가? 하여튼, 내일까지 다 마치면, 필링 마치고, 하면. seconding god two second times Aye, ini, ini, ini banyak. Kita kenyang. Kita kenyang. Kita kenyang. Terima terima. Aye, aye,

조실린조실린 조실린? 어, 투데이 모델 조실린 잠깐만, 잠깐만 자, 투데이 조실린 어, 모델 주린 주시린, 주시린, 주시이주시리주시리 주시린, 지까린 주시린, 주시린,